채끝 등심이라고 하는데 고기 이렇게 하면 막 수분이 많죠. 이러면 빨리 상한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사오자마자 페이퍼 타월로 싸놔야 돼.
채끝 스테이크 굽는 법 알려주는 강레오 셰프.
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기 두께면은 좀 넉넉하게 소금을 해주고 후추를 여기다가 해줘. 요것만 잘 지키면 고기 굽는 게 어렵지가 않아.
중요한 정보도 알려주는데요.
지금 한 번씩 먼저 뒤집어 주는 게 왜 그러냐면 한쪽으로 오래 구우면 이렇게 뜬단 말이야. 그때 뒤집어 주면 늦어. 이게 전체적으로 실링을 한번 해줘. 근데 모양을 잡으려면 그 근막이 붙어 있던 쪽이 좀 나중에 붙게.
마늘 세 개 으깨서 넣어줍니다.
어느 정도 같이 구워줘도 되고, 얘 타면 얘도 빼내야 돼. 버터는 그래서 언제 넣느냐, 고기가 거의 다 익었을 때. 지금쯤 넣고 타임도 뜯어서 넣고.
녹은 버터를 계속 뿌려 구워주다가 마무리로 삼 분 레스팅해줍니다.
한우 스테이크네. 끝.